네.
이게 이제 오작동이 나면은 이게 터져버리면 이 소화가스라서 이게 사람.
터, 터지면 지금 얘가 잠깐만 저, 저 어디 있어? 헤드가 요거 요게 터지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그 안에 사람 있으면 안 돼요.
<coughs> 실식하는 건가요?
이게 사람 있으면 바로 이게 위험하거든요.
<coughs>
이게, 예.
네, 근데 좀 위험한 걸 왜 설치를 해놨대?
이게 이제 전기실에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가지고 작동을 하면 이게 하면 여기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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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핀인데 이걸 이제 당초 빼고 설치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럼 이게 만약 공기가 이걸 팍 때려버리면은 이 소화가스가 방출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예, 예.
그럼 이게 터져버리면 안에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사람이 있으면 이게 난리 나 위험하거든요.
어. 이 가스가 지금 어떤 가스라고 봐야 되죠?
이게 성분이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예.
그리고 지금 요, 요 판넬, 요거는 어떻게, 어떻게,
이거 판넬 이제
예. 그게 뭐예요?
이게 이제 가스가 있는 게 실린더입니다. 실린더를 담아놓은 판넬이에요. 이 시스템이고요.
아니, 아, 아니, 알아요, 알아요.
예.
근데 이제 요- 요거는 뭔지.
요건 아니에요.
아, 예, 예.
요건 누가 여기다 기대놓은 거예요. 요건 다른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럼 좀 치워달라고 하면 되는 거네요?
이거는 그냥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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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치워버렸네.
예.
할로겐.
요거를 많이 보셨죠? 기계실 다 있는 거.
네, 이게 몇 초 만에 나가야 되죠?
그렇죠?
발, 발생하면 경보 뜨고 삼십 초 안에 나가야지.
이게 삼십 초 겁니다. 삼십 초.
예.
근데 이제 저도 다시 한번 알아보는데 이게 바로 터지는 건지 아니면 불이 나고서 삼십 초 만에 터지는 건지.
네. 경보 뜨고 삼십 초 아마 그럴 거예요.
경보 뜨고 삼십 초죠? 그리고 밖에서 지연 누르면은 다시 리, 리프레시 됐다가 다시 삼십 초 되고.
예. 네네. 네.
그러니까 예. 저도 그때 그렇게 보긴 봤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내일 오기
네네.
아, 예, 예, 예.
전까지 확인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왜냐면은 제가 최종적으로 이제 물어볼 거거든요. 이걸 연결해 드리고 갈 건지, 이걸요?
음,
이걸 여기다가 꽂아드리고 갈 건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뺐다가 소방에서 나중에 나왔을 때 그냥 하고 갈 건지. 어차피 불날 일은 잘 없으니까요.
음.
그래서
그리고 지금 그러면 저는 솔직히 얘가 이 위치에 있는 것도 조금 껄쩍지근하거든요. 왜냐면 이 장비가 다 저쪽에 있다 보니까 차라리 차라리 이게 저기 하나 있는데 저쪽으로 두 개를 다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건 안 돼요. 이건 못 바꿔놓은 거예요. 아, 이거는 못 봐. 이건 이미 소방에서 이, 이 도면대로 그대로 다 뽑아서 이렇게 길이 하나하나 다 재가지고 승인을 받아서 내놓은 거라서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아, 그래요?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